자, 해주자, 아자, 해주자, 아자.
시작해야지.
시작, 해주자, 아자, 해주자, 엄마, 아.
빨리 생일 축하해. 시작해야지.
아.
시작하고.
시작, 해주자,
응.
애줄까?
아자.
애줄까?
흔들면서 하네. 자, 크게 해봐. 시작. 안 해, 안 해, 안 해?
아,
응. 밥 먹을 거야?
음, 아,
밥 먹을래? 응. 조댕이로 밥 먹을 거야?
음,
응.
네, 그래야지.
네, 아, 아,
응, 네.
또 줘?
아, 아.
음, 아.
아휴.